Varpasa Dibawis.
배고프니까 <laughs> 자, 다른 형제가 똥 싸는 와중에 우리 산들이는 밥을 먹습니다.
Wabarani Zimze. La Jolla Merch.
여기로 안고 가주세요, 아빠.
Ah.
하늘이 끝났으니까.
Olanid Lanap.
아예 바다 끝나가니까
Fibalo Doyam. Ginoob Shunka.
여기 여기 여기로 안고 가주세요, 아빠. 아빠가 지금 이걸 하고 있어가지고 안 되나 보다.
Bebene.
곧 끝날 거야, 산들아.
Ah. Glimula Bisba.
자, 형아들 똥 싸는 거 지켜보고 있어. 거기서.
<laughs> Oh, Yibs.
배고프니까 너네 밥 먹고 자야겠, 자야겠는데?
Kunada.
자, 우리 바다 똥 싸고.
Nuloy Bifanj. Shapsim Jelf.
응아해, 응아해, 응아해.
Ah. Yarbsta Jongo.
우리 산들이, 어, 어, 산들이가 지금 조금 여기서 그러면은 좀 낮잠 자고 있어.
Babim Pala Janjo.
형아들이 끝나려면은 지금 좀 기다려야겠는데?
Huh?
우리 산들이만큼 빨리빨리 못하네.
Huh. Tobla Vul Thanika?
우리 형아들이. 어, 하늘이 끝났다.
Barbahoy! Ha ha ha!
자, 아빠 아직까지 우리 <laughs> 저기 봐주고 있고 바다 봐주고 있고.
Jasapa Blef. Watani Cho.
여기에 하늘이부터 내려놓읍시다.
Sigluna Tweeb.
Disa.
하늘이 밥 먹을까? 맘마 먹을까요?
Uh, Spabim Pala Janjo.
맘마 먹을까요? 오늘 저녁에는 맛있는 거 준다 했지, 엄마가?
Benaza Shlub.
Yabania.
Oh, Yabahorm.
맛있는 거 줄 거야.
Varpasa
음식 주기 맛있는 거 먹자. 음, 땅콩버터와 젤리 샌드위치.
Dibawis.
캬, 맛있어 보인다, 야.
Wabarani Zimze. La Jolla Merch.
젤리랑 땅콩버터랑 뭐 얼마나 어울릴지 모르겠는데 딸기잼이라고 생각하고. 자, 우리 하늘이 밥 먹어. 왜? 왜, 왜, 왜? 아니, 왜, 왜
Uh,
Dag dag.
갑자기?
Yibs.
하늘이 다시, 하늘이 다시 앉혀주세요.
Mebu Fabanor.
엄마, 우리 바다 여기다가, 바다도 밥 먹고 자야 될 텐데?
Arogaba.
안 돼, 잠자지 마. 바다도, 바다도 밥 먹고. 오케이. 음식을 줍시다. 엄마가 음식 주고. 우리 바다도 땅콩버터와 젤리 샌드위치. 자, 우리 산들이도, 어, 뭐야?
Susu.
엄마야.
Yiftame.
밥 줘요, 밥. 밥 줘요. 바다 밥 줘요.
바다, 바다 안 치고 바다 밥 줘요.
<laughs> Dag dag.
그리고 여기, 어, 이거 아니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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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옳지. 좋아. 그리고 우리 산들이도 깨우고. 산들이 지금 또 열받았어, 열받았어. 오케이, 오케이. 우리 산들이도 밥 줘야 됐고. 우리 산들이 밥 주고. 아빠 지금 밥 먹고 있네. 우리 애기들 조금만 기다려. 아빠가 올 거야.
Shushu.
응, 알았어.
Prada Iggy
와우, 대박인데. 와우.
<laughs> Wadida.
와우, 대박이야. 와, 와우. 와우. <laughs> 저 우리 산들이도, 산들이도 밥 줘야지.
Sul sul.
자, 우리 하늘이 내려가고. 하늘이 자야겠다. 책 안 읽어줘도 애들이 좀 깊은 잠에 아까 우리 산들이 보니까 깊은 잠에 빠지더라고요. 밥 먹어?
Lorray.
우리 밥 먹어. 우리 산들이 밥 먹어. 응, 밥 먹어. 어, 좋아, 좋아.
Disa.
왜, 왜, 뭐야. 산들이 밥 먹어.
Ah, Yiftame.
산들아, 이거 먹어. 냠냠해. 냠냠 어디 갔어? 응? 우리 바다도 자러 가자. 우리 바다도 자고. 뭐야? 아빠, 우리 산들이 밥 먹어야 될 것 같은데?
Benka.
아니, 잠깐만. 우리 산들이 밥 먹어야 돼.
Bevo. Uh-huh.
자, 우리 산들이 밥 먹어야 돼요. 바다 코 자고.
Narfa Wifta.
어, 엄청 피곤했나 보다, 애기들이.
Uh-huh. Ah.
아니, 아까 산들이한테 준 거 어디 갔대요? 이상하네. 자, 땅콩버터 젤리 샌드위치. 아빠가 줄 거야, 아빠가 줄 거야.
Ah, <laughs> Yanabi.
아빠가 줄 거예요. 내려놓지 마요!
Uh-huh. Gibbs.
나 미치겠네, 진짜. <laughs>
<laughs> Dag dag. <laughs> Wadida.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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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안 쳐줘요.
Benka.
아빠 안 쳐줘요? 됐어. 자, 아빠 여기 앉아요, 이제. 됐어. 와. 왜 이렇게 탈이 많은 거야, 여기? 자, 요거까지 초록색 불로 됐어. 어. 초록색 불로 바뀌었으니까 팝시다. 팔고, 어, 아빠 이거 치워줘야겠는데, 이거? 이거 청소해줘야겠는데?
애기 밥 먹는 동안 요거 청소하고 내려준 다음에 우리 아빠도 자러 갑시다. 야, 잠깐만, 엄마 이렇게 자면 안 되겠다. 엄마 화장실 갔다가 밥 먹고 자야겠는데? 음료? 자, 열기.
Ooh, Malice.
밥 먹기. 스파게티. 한 접시 집기. 그리고 잠자야겠어. 자, 아빠는 우리 산들이 내려주고, 내려주기. 어, 내려놓게 되어 있구나. 오케이. 산들이 내려주고, 산들이 혼자서 잘 수 있어요.
Ah, Tarif. <laughs>
우리 산들이도 혼자 잘 수 있어? 다 컸어. 그치? 아빠도 화장실 갔다가, 아빠는 밥 안 먹어도 되겠다. 자, 엄마도 밥 먹고, 아, 진짜 핫도그까지 해가지고 먹을 거 엄청 많네. 엄마도 밥 먹고. 자, 오랜만에 부부의 시간을 좀 가져볼까? 너무 바빴으니까 오랜만에 부부의 시간을 갖고, 자, 오늘 이렇게 자는 걸로.
Modu.
아, 아빠 조금만 기다려봐요. 하늘이가 일어났는데. 어, 하늘, 여기 일로 와. 일로 와. 아빠 일로 오세요. 아빠 일로 오세요. 이게 애들이 잔다고 이게 끝이 아니네. 알았어. 어, 우리 하늘이 무서운 꿈 꿨어요. 무서운 꿈 꿨도. 에이! 이런 꿈 꿈꾸지 마. 이런 꿈 꾸지 마. 우리 하늘이, 하늘이 무서웠어요.
Zomphis. Gwenzel.
달래주세요.
Alubar.
아빠 나 달래주세요. 아빠 무서운 꿈 꿨어요.
Yasanarp.
귀신 꿈 꿨어요. 오야.
Huh? What?
아니, 아니야. 노는 것까진 아니야. 자, 자야 되니까.
Oh, Yadaboo.
자야 되니까. 아빠 무서웠어요.
Soul.
자, 일로 와.
Gergadon.
바다도 일로 와. 아빠 여기 있네.
Oh.
더보기, 친밀함. 위로, 위로해주기가 없네. 꼭 끌어안기. 자, 우리 하늘이 어디가? 아니야. 코 자자. 어, 잠자기가 안 되네? 아, 이게 없어져야 되는구나.
Hopium. Olaba. <laughs> Batessa.
어, 우리, 우리 바다도 무서웠어요. 잠자리에 눕히기. 우리 바다 잠자리 자자. 우리 바다 자자.
Yabasane? Huh, Agorba. Borf.
Susu. Uh-huh.
Malane.
Toma.
응, 자자, 자자. 우리 산들이도 일어, 아, 바다 여기 있구나.
Oh, Simposa Wibisu.
오케이, 우리 하늘이, 하늘이도 자자.
Huh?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면 돼. 애기들 이제 자기만 하면 돼요. 어, 좋아, 엄마. 좋아. 자, 너무 피곤하지? 시아야. 그래도 아마 힘이 날걸? 그래도 힘이 날걸? 아, 근데 이게 저녁인데 저녁 같지가 않네? 여기? 아, 다섯 시구나. 자, 우리 하늘이 가서 코 자고 애기, 애기들 한 열 시까지만 푹 자요. 애기들 푹 자. 우리 산들이만 안 깨고 자네요, 지금. 바다랑 지금 하늘이랑 무서운 꿈 꿔가지고 깼고.
Lenif.
자, 우리 엄마 아빠도 이제 자기 시작한다. 아유, 고생했어, 고생했어.
<laughs>
자, 이제 자기 시작하네. 오랜만이다, 와. 너네 이렇게 여유 있어 본 적 엄청 오랜만이지? 좋아.
Ooh.
<laughs> Mishka.
Oh.
Ooh.
Ooh.
Blah.
Drips on claim.
좋아, 오랜만에. 오, 야, 폭죽도 떠졌어. 좋아. 하고, 자꾸 자고. 우리 산들이가 또 일어났네? 산들이 일어났어? 어떡하지? 아, 알았어. 알았어.
Ah.
아빠, 아빠, 아빠 산들이가 귀신 꿈 꿨자야.
Ah.
Uh.
아빠? 아빠 어디가?
Ah.
아빠 어디가?
Oh.
아빠 어디가?
Torb.
오케이, 어떻게 해야 되지? 한번, 한번 안아, 안아주고. 자, 그리고 잠자리에 눕히기.
Ah, <laughs> Yanabi.
엄마는 우리 산들이 때문에 일어났나 보다.
Yashona. Oh, Meshka.
산들이가 울어가지고. 아빠가 처리할 거야. 오늘 저녁은 아빠가 처리할 거야.
Smentina?
Ah, Shumba.
Droba.
우리 산들이 잠자리 가자. 밥, 잠자러 가자. 코 닿아야지. 더 자야지, 우리 산들이.
Nebu Fabanor.
그치? 더 자야죠. 에너지가 이렇게 낮은데. 그리고 잡시다. 어어. 아빠, 아빠가 잡시다. 산들이 데려다 주고 자면 되겠다.
야, 우리 산들이만 좀 늦게 일어나겠네? 다른 애기들은 지금 자기 시작한 지 좀 돼가지고 에너지가 좀 찼거든요?
Oh. <laughs>
근데 우리 산들이만 조금 늦게 일어나겠어. 격노했어. 너무 <laughs> 피곤.
Oh, Susu.
오케이, 오케이.
Mwah. No.
코자자. 코자요. 아빠, 아빠도 자러 가고. 자, 잡시다. 이렇게 같이, 다 같이 이렇게 자는 시간이 얼마 안 되는 것 같아. 산들이 또 일어났어. 이야, 산들이 못 자겠네, 오늘. 오늘 낮에 이것저것 해야 되는데 못 하겠네. 산들이 왔자, 얌. 아빠 산들이 왔자. 아빠 산들이 왔자, 얌.
Ah. Ah.
아빠 산들이 왔자, 얌. 어, 어, 좋아. 유아 확인하기. 울지마, 울지마. 아빠가 해줄게. 오, 무서운 꿈 꿨죠?
Senjile Yanavuya.
무서운 꿈 꿨죠? 그랬죠? 무서운 꿈 꿨어요. 다시 자러 가자. 아빠가 재워줄게. 아빠가 다시는 무서운 꿈 안 꾸게 우리 산들이 잠잘 때까지 있을 테니까 알았지? 응. 울지마, 울지마. 잘 참네, 잘 참네. 야, 여기 조명 진짜. 오, 잘 참네, 잘 참네. 오, 울지마, 울지마.
Mushka Kwambo.
음, 코자, 코자자. 아이고, 이뻐. 코자자. 우리 산들이가 지금, 어우, 야, 에너지가 지금 계속 일어났다, 다시 잤다, 야, 일어났다, 다시 잤다 이래가지고.
Scabado. Mwah. Oh.
아빠도 다시 자러 갑시다. 아, 휴식하기로 되네. 다시 조금만 더 자야겠는데. 오케이. 조금 더 자고. 우리 산들이 또 일어나면 안 될 텐데. <gasps> 근데 벌써 열두 시네? 슬슬 다른 애기들은 일어날 때가 된 것 같은데? 어어, 야, 이거 냄새 나는 건 내가 치워줘야지. 짜! 오십시몰. 어, 엄마 일어났네? 엄마 일어났네. 화장실 갔다가 밥 먹고 아침이니까 샐러드를 한 접시 하고 샤워를 합시다. 아니다. 목욕을 할까? 머드 목욕? 입욕제로 목욕. 좋다 이거. 입욕, 입욕제로 목욕. 우유, 꿀, 오트밀 목욕. 하는 동안 아빠가 좀 봐주겠지? 아빠는 자고 일어나면은 아빠도 밥 먹어야겠는데. 아빠 그만 자고 일어났어요? 아빠 그만 자고 일어났어요.
Ooh.
자, 일어나서 밥 먹고 너도 화장실 갔다가, 아, 이게 좋네. 이거 샐러드가 좋네. 근데 왜 너에겐 샐러드가 없을까? 뭐지? 샐러드가 없지 왜? 어잉? 요리하기. 아, 여기 있다. 과일 샐러드를 했으니까 이번에는 가든 샐러드. 사 인분을 넣, 우리 아빠가 요리를 하는 걸로. 왜? 아, 아이, 불편했어? 내가 치워줄게. 치워줄게, 치워줄게. 자, 빨리 띵! 오케이. 내가 치워줄게, 치워줄게. 자, 짠! 야, 백 원이나 벌었어, 방금.
Oh.
엄마는 오늘 조금 여유를 부릴 거야.
Ah, Taringa. Ha.
여보, 그래도 가면 갈수록 우리의 육아 실력이 좀 느는 것 같지 않아? 점점 느는 것 같아요. 호호.
Hmm.
<laughs> 오, 어, 됐다. 와우, 아침에 엄마 아빠 엄청 여유 있죠? 좋아요. 어어, 야, 어. <laughs> 아이고! <laughs> 깜짝이야. 자, 우리 마로니는 이제 뭐 해야 되나?
Mm. Uh-huh.
어, 뭐 좋은데? 어, 야, 엄마 아빠 엄청 좋아, 지금. 좀 서로 좀 로맨스 좀 합시다.
<sighs>
아빠 일로 오세요. 시아 일로 오세요. 좀 칭찬 좀 해주자. 와, 진짜 여보, 진짜 우리 결혼하자마자 이렇게 새쌍둥이가 생겨가지고 육아에 전념하느라 정말
Zorpal Pons Galaboo.
Bomzoid Dimpish.
수고, 수고했고 수고하자. 앞으로도.
<laughs> Clevite Bors.
오늘도 기분 좋은 하루 만들어주기.
Hmm. Uh, Supta.
<laughs> Uh-huh.
앞으로도 우리 애기 잘들 키우자고.
Oh, Sapoma.
애기들 잘 키우자고 진짜. 수고했어. 토닥토닥.
Merkid Quinofa.
뽀뽀도 한번 해주고.
Yips.
Lissarak.
Scumodge.
Oh, Lavine.
그리고 우리가 늙기 전에 이제 애기가
Konoof. Fribs.
Rashu.
커가는 걸 보면 점점 우리가 나이 먹는
Ah.
Mm.
거를 실감을 하잖아요.
Mm.
저도 그렇거든요. 저도 제 친구 애기가 있는데
Ooh, Naborf Yanisar?
Aji.
친구들 애기 크는 거 보면 진짜
Anji. <laughs> Oh, Palingo.
Oh, Shyla.
와, 언제 얘가 이렇게 컸지 싶어요.
Uh-huh. <laughs> Yibs.
어, 세상에 태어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막, 어, 찡얼찡얼 거리던 애가 벌써 막, 어, 걸어 다니는 애도 있고.
Ooh. Ha
크, 빨라요 진짜. 진짜 세상 시간 빠른 것 같아요.
ha.
장난 아니. 같은 가족한테 가가지고 <laughs> 가족에 대해 자랑하면 조금 이상하겠지? 그러면은 엄마 아빠 시간은 이걸로 끝인가요? 아니죠. 둘이 뭔가를 더 해, 하게 했으면 좋겠는데.
Fina.
<laughs> Burl.
좋아. 내가 안 해도 둘이 아, 알아서 깨 볶는 것 같은데 얘는 굳이 이 틈새로 티비가 시청하고 싶답니다, 여러분. 굳이 여길로 <laughs> 굳이 이 틈새로, 어? 티비를 보고 계셔 지금. <laughs> 왜 그렇게 힘들게 봐. 여기 앉아가지고 봐. 일로와. 티비에 앉아가지고 그래 네가 어? 좀 이 요리에 대한 공부, 이런 요리 공부에 대한 열정이 있구나. 네가 찾아가지고 요리 프로를 보는 거 보니까 좋아, 좋은 자세야. 좋은 자세야. 아빠로서 애기들과 아내에게. 어우, 여기는 또 따로 또. 좋아, 좋아. 아, 좋아. 이것도 좋지. 역시, 어, 바다 일어났네? 놀고 싶어? 바다 일로와. 바다야 일로와. 재미 말고는 애들 오늘 다 좀 씻겨야겠는데요? 어어, 우리 하늘이. 자, 아빠? 어, 아빠가 어차피 애기 보기로 한 거니까. 아니, 저번에 보니까 여기다가 음식 올려놓으면은 그냥 애들이 갖다 먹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어른들 음식도 가능한지 샐러드를 한번 줘보겠어요. 자,